드디어 한글화 완료되었다. 영리한 여우 목시. 이제 폰트라든가 캐릭터라든가 그런 거 보면 아시다시피 NomNomNami 님 제작했고 KyleHeren 님이 마찬가지로 번역을 하신 게임. 외로운 늑대 트리트, 그리고 친절한 토끼 목시에, 친절한 토끼 모찌에서 영리한 여우 목시로 내려오는 시리즈물이기 때문에 이제 외로운 늑대 트리트부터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라는 걸로 해서 해볼까? 말을 안 했다! 안녕하십니까! 량입니다. 굳이 말할 필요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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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저거 안에 돌 넣은 거 아니야? 아? 아? 뭐지? 누구야? 에? 무슨 결말이야, 이거는? 아? <laughs> 꿈? 왜 그런 꿈을 꾼 거지? 걔네들 안 본지도 한 일주일 됐나? 근데 얘 잠버릇 이거 봐, 왜 이래? 천천히는 날아와. 아니, 분명 날 싫어할 거야. 으악, 으악! 아, 그러니까 이제 친절한 토끼 맨 마지막 그 이후로의 일주일 이후쯤인가? 아, 몰라, 몰라, 몰라. 그냥 잊었던 일을 잊어버리자. 이 목시님은 괜찮다고. 애 상태 봐. 흐느적 흐느적. 목시 꽤 많은 여우. 일단 저장은 여전히 3개밖에 안 되네요. 이건 좀 괴롭다. 아이템이 있고 상태 끊을 때를 모릅니다. <laughs> 약을 하는 건가? 일단은 뭔가 <laughs> 자고 일어나서 흐느적 흐느적 부팅이 안 된 상태. 저도 이렇죠? 전등 특이하지도 안 특이하지도 않아. 그냥 전등이다. 일단 전부 다 하나씩 두 번씩은 이거를 조사해 보겠습니다. 침대. 내 고향 같은 곳. 침대가 고향이야? <laughs> 침대가 고향. 근데 잠버릇이 뭔가 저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불 걷어차버리는 저거. 하나하나 조사해볼까. 평범한 책상, 잘 안 쓰는 책상이야. 밖은? 난 항상 창문은 닫아놔. 저도 그래요. 방송할 때도 그렇고 잘 때는 창문은 이제 요즘은 더워가지고 저거 할 수밖에 없지만은 암막 커튼 있잖아. 시꺼먼 거. 그걸로 까맣게 만들어 놓고 자. 일말의 불빛을 차단. 옷 입을까? 옷 입을까? 으아, 으아, 재밌어 보인다. 휴지랑 빈 감자칩 봉지로 가득 차 있어. 엄마로부터 온 편지잖아. 어? 목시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다. 이제 네가 이전에 약속한 양의 금액을 지불할 때가 됐구나. 어? 돈? 돈 문제? 네가 그 오래된 건물을 빌린 지도 벌써 2달인데 이 기대마저도 채워버리다니 네가 하는 짓을 보면 유지비도 분명 해이하게 썼을 것 같구나. 난 네가 단순히 내 딸이라고 생각해서 관용을 베풀 생각은 없단다. 이번 달 내로 요금을 받아 부사하지 못한다면 땅을 다시 거래처에 올려놓는 수밖에 없겠구나. <gasps> 어떻게 할지 결정했다면 바로 알려주구나. 그게 다른다. 행운을 비마? 엄마가. 행운을 비마가 아니잖아. 그거는 금액이 돌아오기를 비마하잖아. 정말 평소처럼 얄짤 없으시네요, 엄마. 알겠어요, 알겠다고. 그 망할 돈 찾는 법 찾을 테니까. 돈?
일단은 여기다 저장을 해놓고 옷을 입으면은 옷을 입으면 이동 속도가 상승하고 저렇게 상태가 바뀌네요. 알겠습니다. 이 졸린 모드 이거 으엉 상태로 이거로 가죠. 일단 옷부터 에헤이 에 으엉 으엉 아 으아 아 아 으아 어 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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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이제 할게, 그냥. 이제 할게. 재밌잖아? 좀비, 저거 재밌잖아? 좀비 모드 목시. 이 눈동자의 차이 보세요. 머리털도 정리했네. 아, 오, 여기가 집주인인가, 목시는? <laughs> 내 이름이 역시 예쁘군. <laughs> 저렇게 해놓은 거야? 뭔가 이거 지존 전사 같은 거 쓰여 나왔을 것 같은 느낌. 뭔가 집주인인가? 여기는 빈방인가요? 빈 2번 방. 오, 2번 방이 왜 비어? 여기는? 빈 1번 방. 아하. 그리고 빈 3번 방. <laughs> 여기는 그럼 참 뭔가 차이. 차이? 차이. 차이 방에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여우 구리네요. 근데 진짜 여우들은 이렇게 집단 생활하는 건가? 여기는 엄청 고급지게 salt and pepper라고 적혀있고 아래는 pepper plus salt라고 평범하게 적혀있어. 고급지게 쓴 것이 그 페퍼? 그러니까 약간 뭔가 아따 멋이던가 하는 게 있잖아. 걔 아닐까? 괴짜들 같으니. 여기도 빈방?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반전인 빈 4번 방. <clears throat> 아, 여기가 2위구나. 오케이, 알겠어. 근데 나 쟤네들 마주하기 지금 거부간데? 쟤네들 마주하기 거부간데 일단 얘를 보자. 난 항상 이 풀 아래에 돈을 숨겨뒀지. 에이, 뭐, 10달러? 없는 것보다 낫지. 어? 지폐 10장. 뭐, 일단 근데 돈을 뭔가 회수했습니다. 뭔가 돈을 모아두는 그런 게임인가? 돈을 모아야 되는? 그런 건가? 뭐, 일단은. 커튼을 걷다 보면 벽돌 벽이 있어. <laughs> 여기 왜 커튼을 이래 놨을까? 일단 쟤네들 눈에 띄지 않도록 조금 피하자. 그래서 여기서 자리세를 받아내자. 야, 인마. 차이, 내 동무야, 내 친구야, 이 차이 자식아. 오늘은 좀 어떠니? 괜찮지? 도범 따면서 안 됐네? 그럼 내가 여기 왜 왔는지도 알겠네. 그럼 어떠냐? 좀 빌려줄 수 있어? 라기보다 자리세는? 아니. 이런 쓸모없는! <laughs> 평범하게 재밌어, 얘네들.
이게 편지를? 됐어. 아니야. 편지를 버리는 수도 있네. 집세를 어떻게 낼지를 생각한다. 에? 집세를? 버리자. 이거나 뭐가 멍청한 편지야. 아니, 저 편지는 이제 나한테 쓸모없어. 다시 줄 생각 없어. 아니, 왠지 무서우니까 일단은 가져가죠. 이 편지. 그러면 타이틀이 저게 목시 엄마인가? 그럴 수도 있겠네. 우리 전부 이걸 써먹기에 너무 게을러. 아, 굴뚝 이거. 그리고 이거는 누구? 아, 엄마. 아, 엄마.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 일단은 페퍼일까? 페퍼부터? 페퍼지 이게. 야, 목시 안색이 안 좋은데 뭔 일 있냐? 내가? 해, 설마 니 두목님께서는 안색 나빠질 일 같은 거 하나도 없다고? 엄청 많잖아. 목시 엄청 많잖아. 구라치지 마. 우리도 그 편지 네 방문 아래로 넣기 전에 뜯어봤어. 그래서 우리는 뭐 쫓겨나는 거냐? 아, 얘네들도 알구나. 알고 있구나. 알구나는 뭐야? 망할 돌 찾으면 되잖아. 나 그렇게 못 믿겠어? 아, 그러니까 차이도 알고 있는 거죠. 어떤 일인지. 아, 뭐 그런 셈이지. 그럼 이모님께서 마법을 보여주마. 난 내 엄마 딸이라고. 내가 마음먹은 다 할 수 있어. 아, 그럼 뭐 제대로 되면 직장이나 구해보게? 그냥 네 친구 목시 좀 믿어봐라. 어? 뭐라도 생각이 될 테니까. 일단은 두목아, 항상 우리가 옆에서 응원하고 있는 거 잊지 말래. 그럼 너희들도 뭐랄까 나 좀 도와주거나 하면 안 될까? 아, 귀찮아. <laughs> 아? 아, 빨리 가서 네 심각한 돈벌이나 하고 와. 돈벌이라. 여기 뭐 어디서 어떻게 돈을 벌어내야 될까요? 얘가 도대체 과연 어떻게? 아, 일단은 뭐 솔트? 뭔데? 야, 나 인사 말하려고 했거든? 왜 그렇게 아침부터 화가 나 있는 거야? 근데 얘는 기본적으로 화가 나 있는 듯한 느낌. 어? 아, 어제? 어제 카레? 걔네들이랑 그렇게 실컷 싸우고 나서 이제 그 이후로 여기 밖에 안 나간 건가? 그런 것들도 있었고 하니 그 토깽이들이 우리 먹여줄 거라 생각했는지 어렵겠지만은, 근데 얘네들도 카레 맛을 들였나 보네요. 그건 잘 됐다. 참나. 그 우리 탓인 것처럼 돌리더니 우린 당연히 그딴 짓을 안 했을 거라고. 너희들 나랑 붙어있지 않았어? 그러게, 사람 하나 죽이는 건 쉬운 일은 아니잖아. 우리도 결국은 너같이 착한 빠지는 여우였나 보다. 왜 결론이 그렇게 나는 건데? 너희는 카레 먹지 마! 뭐 근데 얘네들이 걔네들을 데려간 것도 약간은 좀 묘하니까 말이야. 무서워할 거 아니야 어차피. 얘가 페퍼구나. 쟤가 솔트고. <laughs> 짜증나는 게 뭔지 아냐? 솔트가 그날 이후로 그 망할 사투리를 무지 줄였다고 엄청 소름 돋는단 말이야. 할 대로 하는 대로 짜증내더니. <laughs> 넌 솔트가 사투리 쓰나 안 쓰나 똑같이 불평해야 되잖아. 얘가 페퍼죠. 오케이, 알았어. 에헤이 페퍼, 원하다면 널 위해서 특별히 공연도 해줄 수 있는데 뭐가 제일 좋아? 몇 번이고 해줄게. 아니, 멍청한 소리 하지마. 왜? 내 개그가 너를 웃길까봐 겁나나? 입 다물어 멍청한 짓 하지마. 그냥 내가 한 소리 다 잊어버려. 얘네들도 재밌어요. 보고 있으면 만담. 나보지 마. 으. 나보지 마. 으.
이쪽의 조사는 이걸로 대충 끝인가? 마, 돈 벌러 나가죠? 나가는 수밖에 없잖아. 버리기는 그렇고 저거를. 마, 이렇게 해놓고 내려가보자. 두둥. 또 눈 오네. 이 마을 날씨도 이젠 지친다. 이제 빨리 봄이 나왔으면. 그래서 나무를 할까요? 나무를 할까? 당장 돈을 어떻게 벌어내라는 걸까 싶은데, 마, 이쪽으로 가면은, 어래? 이쪽은? 전방에 인스타레일 역. 인스타레일 역이라 역으로 가는 수가 있나? 이 밑으로 내려가서 마을로 내려갈 수 있다든가 그런 식이 되면은 나 굉장히 즐거울 것 같은데 게임이. 여우 니온 속을. <laughs> 이것은 이문께서 칠해놨지. <laughs> 너냐? 너였냐? 마, 이런 데로 이동은 안 되네요. 그러면 일단 역시 여기인가? 아, 이쪽도 가보고 싶고 저쪽도 가보고 싶은데 일단은 아무래도 마을보다는 이쪽 먼저 가보죠. 역 쪽. 여기. 인스타. 아, 어? 맵이 넓어! 라기보다 여긴 뭐야? 어? 평범한 그루터기네? 에이, 이게 뭐야? 여기 엄청 멋진 비밀의 방 같은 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에? 여기 뭔가 있는 거야, 진짜? 뭔가 있는 거야? 이 멋진 비밀의 방. 뭔가 있는 걸까? 아, 무서운데? 뭔가 해보자. 평범하게 슬픈 그루터기. <laughs> 슬픈이 붙었다. 감상적이야. 감성적이야, 얘네들. 이거는 평범하게 슬픈 돌. 그래? 어? 이렇게 뭔가 제대로 돼 있어? 여기는? 없고요. 뭔가 이런 곳 있으면 왠지 다 이렇게 가보고 싶잖아요. 이렇게 벽 끝을 대고 싶고. 이거는 인스타레일 역 바로 하는 성간여행. 성간여행? 무섭지만 살짝은요. 여기서 표를 살 수 있지만 그런데 쓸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마, 일단은 이쪽. 오래? 저기요, 죄송합니다. 저기요, 죄송합니다. 이런 표가 없으시네요. 만약 인스타레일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밖에 있는 기계에서 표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무서워. 저거 뭐야? 이거는 뭐 제작자의 다른 작품의 세계관이라든가 그런 걸까? 마, 일단 얘 말고, 얘 말고, 차 어쩔 수 없네요. 마, 저거는 나중에 언젠가 한번 타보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하고 싶지만은. 그러면 이쪽인가? 하, 이쪽을 와버렸다. 오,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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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안 보던 애들이 있어요. 일단은. 어? 뭐지? 무슨 일?
못 들어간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얘네들은 그건가? 아니메 온천의 걔네들이 아니랑 맹가? 아까도 말했듯이 여러분들 같은 종족은 이제 이 마을에 출입할 수 없습니다. 다른 곳을 찾으셔야겠군요.
저희는 여기 매년 왔었는데요. 왜 갑자기 규칙이 바뀐 거예요?
라기보다 너 토피 아니야?
토피 아니야? 지난주에 있었던 사건 때문입니다. 그 외의 자세한 사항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멍청한 사건이랑 아무런 관계도 없을 거다. 이거 차별이 가는 거야.
얘는 근데 얘네들 토피랑 같은 종족인 것 같긴 하네요. 얼굴 피부랑 눈 색깔이랑.
그냥 역으로 돌아가자. 거기서 다른 휴양지를 찾으면 되니까, 그치? 아니, 프로스티그마는 이 산에서 가장 귀엽고 존만해 말이야! 여기 올 거라고 했으니까 들어갈게, 진짜! 그러니까 들여보내주지!
죄송합니다. 규칙을 만드는 건 제가 아니에요. 전 그냥 집행만 합니다. 오, 이런 게 사실 정부 역할이라든가. 아니, 잡혀갈 것 같다. 아, 싸울 생각은 없었는데. 싸워?
다른 곳에서 가서 쉬라고요? 알겠어요. 프로스틱 이런 식으로 하면 지하에도 있고 싶지 않거든요.
라고 하는데 애니메 온천 가려면은 오른쪽으로 가면 되잖아. 오른쪽으로 해서 위로 올라가면 애니메 온천 그쪽으로 갈 수 있잖아. 트리트 집 쪽으로 해서. 돈 벌 기회가 보이는군. 어? 에? 어? 에? 에? 에?
두 분 다 장난이시네요. 운 좋게도 전 철로덤에서 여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방향. 라이벌에 애니메 온천 보내면 되잖아.
여관을 운영할 것처럼 생기진 않았는데요. 못 믿어요. 절 따라오세요. 엄청 포근한 여관이랍니다.
소굴이잖아, 소굴. 아, 한번 가보자. 얘는 불쌍해서. 저 집행자가 불쌍해서. 많이 닦는데, 오? 휴, 살았다. 고맙습니다, 여우 아가씨. 얘는 근데 토끼인가? 뭘까요, 얘 종족은? 오, 여관. 그치.
다 왔습니다. 여기가 제
여우리한 오두막이에요. 이름이 기묘. 표지는 여우 소굴이라고 써져있는데요. 뭐예요, 이거? 스프레이?
신경 쓰지 마세요. 금방 바꿀 거니까요.
아, 여기서 한번 먹어보자. 건물도 괜찮잖아? 일단은 뭐 건물 나쁘지 않죠. 일단은. 크긴 해도 좀 대충 지은 것 같은데? <laughs> 실례다, 야, 그거는. 당장 이렇게 주인이 바로 앞에 있는데.
이른바 소박한 분위기라는 거죠. 이제 빨리 안으로 들어갑시다. 자, 절 따라오세요.
전 잘 모르겠는데요? 몇 년 전에 일어난 사건 이후로는 여우가 운영한 호텔은 좀? 아, 몇 년 전에?
내가 이걸 그냥!
에헴. <laughs> 제 여우의 오두막은
와일드폭스 호텔과는 일절 관계가 없습니다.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 이 표정 처음 보네요. 웃으면서 빠직하는 이거. 그 호텔. 작은 동물들이 가면 호텔 스태프한테 먹히는 호텔 아닌가요?
그건 루머라고요. 그리고 이것은 거기랑 관계가 없다니까요.
아, 근데 와, 그런 호텔 있었나 보네. 스토리상. 그렇긴 해도 이런 곳에 머물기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전 포근하고 귀여운 토끼 마을이 더 좋다고요? 거기 사람들도 우리를 조금 무서워했던 것 같은데? 고양이 서로 무서워하지 않을까?
뭐? 그럼 사람들한테 무서운 사람 것보다야 먹히는 게 더 낫다는 거야?
어떤 의미? 아니. 글쎄, 여우가 고양이를 먹긴 하나? 여우가 고양이를, 여우는 개과, 그냥 평범히 잘 못할 건 없잖아. 아, 그런가?
아까 차별이고 뭐고 얘기하더니 내 앞에서 이런 소리 하겠냐?
그래요. 그럼 이건 어떨까요? 저희 호텔은 즐길거리가 있답니다. 들어보실래요?
뭐지? 어떤 즐길거리?
헤헤, 따라오세요.
어? 들어오네? 일단 당장 들어오네?
그래서 여기는 뭐 테마호텔 같은 곳인가요? 그렇게 보이지도 않는데요?
사실 말이죠, 이 오두막은
고객님들을 위해 특별한 쇼를 한답니다.
라기보다 이거 설마 쟤네 둘을 그런 용도로 쓰기 위한 그런 거 아니야? 야야, 어떻게 돈 좀 벌어보게 뭐든 해봐. 너희들 항상 하는 만담 있잖아. 그리고 그걸 빨리빨리 하면서 눈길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주고 있겠지? 어떤 쇼요?
미스테리 쇼요. 두 분께서는 오늘 지내시는 동안
미스테리를 푸시면 됩니다. 어? 미스테리? 미스테리? 무슨 미스테리? 그건 살인사건 미스테리랍니다.
다 연기죠 물론. 야, 목시 거기서 뭔 얘기하냐?
하면 우리한테 뭐 해준 건데? 살인범은 너 시켜줄게. 아! <laughs> 와, 이거 굉장한 회유책이다. 살인범 너 시켜줄게. 우와, 페퍼 목시는 너 꺼득이는 와봐 억수로 알고 있네?
그래, 내가 솔트를
죽이는 역할이라면 내가 할게. <laughs> 좋았어. 일단 근데 제가 죽는 거 확정이네요.
자, 어떠신가요? 두 분 모두 진범을 잡을 정도로 강심장이신가요?
히! 우리 꼭 이거 해야 돼?
당연하지! 좋아요. 여기 방 열쇠입니다. 이 위로 올라가시면 첫 번째로 보이는 방이에요.
아, 비밀의 4번째 방 거긴가?
특별히 고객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만약 여러분을 즐겁게 하지 못하면 돈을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야, 그런 거 함부로 허락, 아니, 그런 거 약속하면 안 돼, 함부로.
그러니까 저희에게 감명 주지 못한다면 방이 공짜라는 건가요? 그런 조건이면 거절 못하죠? 방 받을게요. 그리고 그 미스테리 최단 기억을 깨드리죠.
라고 하는데 이런 미스테리 말이야. 오, 들어가 버렸다.
실망하지 않게, 실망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잠시 시간을 좀 주세요. 저희가 쇼를 한 지 꽤 돼서요.
아, 물론이죠. 감사합니다. 기대하고 있을게요. 근데 여긴 진짜 목시 이야기네요. 트리트 개코다 나. <laughs> 해다.
그냥 즉석으로 만드는 건데 이제 이곳을 제대로 유지할 수 있게
써는 개뿔. 잠깐만. 쟤네들한테 감명 못 주면 돈 못 받는다니까?
축배를 들기엔 아직 너무 이른 거 아니야?
이제 아우더기 안 돼, 뭔 짓 한 거야? 멈출 줄 모르는, 끊을 줄 모르는 영우라고 하잖아, 얘 상태가.
야, 너라면 뭐든지 짜내겠지? 넌 항상 뭐래도 짜내잖아, 혹시?
솔트가 맞아. 넌 자머리 없으면 고자라고. <laughs> 이것도 네가 있는 돈 없는 돈 긁어 모아서 차린 거잖아. 그 정도 버리면 계속 운영도 할 수 있을 거야.
아, 그래. 그냥 아이디어를 위해 좀 돌아다녀 보면 될 거야.
예, 그럼 우린 네가 생각하는 동안 여기 있을게. 너희 아무것도 안 할 거냐? 아마 그래도 그 actor로서 일만 해준다는 것만으로도 나로서는 뭐 충분히 일단 도움되는 상태니까 오케이. 일단은 뭐 괜찮아.
우린 널 믿는다, 가시나야. 맥 빠지면 나한테 말 걸어라.
맥 빠지면 말을 걸라고.
어? 일단은 당장 맥 빠지니까. 나 맥 빠져. 맥 빠져. Yo, what's up, man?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지? 또 잘 모르겠어. 찾아볼 거 좋아하는 일죠. 위층에 한번 가보지 그러냐? 우린 방 뒤지러 당신 상관없는지? 솔트. 그냥 무턱대고 쟤한테 우리 물건 가져가게 하지마. 야, 내가 이거 못하면 넌 방이 없어질 수도 있다고. <laughs> 살 곳이 없어지죠. 방이 문제가 아니라. 그쵸? 아, 요 왔음. 아, 얘가 그러면은, 아, 가이드. 가이드? 그런 게 될 것 같습니다. 마, 그리고 얘는 솔트가 도와준다고 해서 나까지 일할 생각은 없거든? 아니야, 너 살인, 아니, 네가 솔트잖아. 누가? 얘가 페퍼. 아, 얘가 페퍼고 쟤가 솔트. 오케이, 오케이. <laughs> 헷갈려. 둘이 엮이는 건 너희들끼리 하는 거잖아. 뭐 알겠다. 마, 일단 얘네들 엄청 엮이고 있죠. 마, 어머니 살려주세요. 실망 안 시킬게. 마, 그러면 이거 편지를 지금 버리면 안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쓰레기를 뒤져봐야 나오는 건 없을 것 같아. 편지 버리는 건 나중에. 전부, 아, 이건 됐고. 일단은 차이 뭐 생각 없어? 다 였던 거 있던 거 맞지? 네가 연기에 몰입 못하면 우리들 전부 여기서 쫓겨나는 거야? 라고 했는데 얘는 그냥 평범한, 모르겠어. 그냥 알겠다.
아, 겉으로 무신경하게 보이면서 속으로는 가장 걱정하는 하인 컨셉이라니. 좋은 캐릭터네. 그게 맞게 행동해.
그러지 뭐. <laughs> 얘는 그냥 평범한 자기 일상을 그대로 있는. 평안하십니까, 목시 부인? 혹시 물건을 구매하실 의향 있으십니까? 연기 티나! 네 생각엔 네 연기에 좀 극적인 요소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렇게 구구책 읽듯이 하면 안 된다고. 아, 구구책이야? 내가 맡은 캐릭터는 지시받는 걸 싫어해. 오늘 가게 문은 닫는다.
네 캐릭터는 하인잖아! 그리고 나 괴롭히려고 가게 문 닫는 거 그만둬!
이미 늦었다.
아, 해골 소에 있었다면 당장 했을 텐데.
못하겠죠. 오늘 영업 끝났습니다. 에? 오늘 영업 끝났으니. 에? 저 표정 좋아요. 목시의 저 표정. 일단 여기에는, 아, 이거랑 나가볼까? 아, 쇼를 안쪽에서 준비하는 거네요, 이거는. 오케이, 일단 들어가볼까. 뭐 일단은 당장 여기는, 어? 들어와지네? 해. 이거 뭐 꽂혀있긴 한 건가? 뭐 괜찮겠지? 전등. 시트를 빨았어야 했는데. 최소한의 먼지 냄새는 안 나니까? 아, 시트라든가? 잠깐 슬쩍 보기만 하자. 아무것도 없네. 비었어. 여기를. 여기는? 여기 안에는 아무것도 없을 게 확실해. 나 진짜로 고객들 있는 방에서, 고객들 있는 방에서 서로 뛰는 거 그만해야겠다. 얼마나 이상해 보일까? <laughs> 그쵸? 갑자기 여관 주인이 와가지고 방 안을 막 뒤져보기 시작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일단 얘는 들어 누운 걸까? 일단 얘가 제일, 얘는 테두리 있고 얘는 테두리가 없는 느낌. 아, 뭐 테두리 다 있는 듯하죠. 일단 말 걸어볼까? 뭐 여기도 그리 나쁘진 않네요. 침대 하나 써도 돼 너희들?
고객님의 숙박을 더욱 편하게 할 수 있는 건의사항 혹시 있으신가요?
공짜 쥐 장난감이야! <laughs> <laughs> 고양이! 그런 유치한 거 요구하지 마. 이 방이 딱 좋다고.
정말로 내가 고양이 장난감이 있을 것 같냐?
이 방은 저희가 프로스팅 마을에 있었을 때보다 더 크니까 그것도 이득이네요. 맞다. 프로스팅에도 여관이 있었죠. 그 조금 작은 거 비교적. 응, 그렇구나. 그치, 있었지. 기억이 난다. 그리고 여기 정말 편안하네요. 그렇다니 다행이네요. 여기 잠시만 계세요. 낮잠이라 주무시는 건 어떨까요? 쇼는 곧 있으면 준비될 겁니다. 저를 계속 보고 계시면 낮잠 자긴 힘들다고요? 호, 귀여워 얘네들. 하나같이 다 귀여워. 나 여기 이 게임, 이분의 게임이 대체로 그렇지만은요. 그러면 빈방부터 조사하기보다 일단 내 방부터 가볼까. 내 방이라기보다 목시방부터. 목시방에 무언가가 커튼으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분명히 내 방이 짜증날 정도로 밝아지겠지. 안 돼. 빈방 커튼으로 뭔가 하자. 아, 그거 쓰면 어떡하. 여기 안 어딘가 있을 텐데. 아, 이 동글동글 귀엽네요, 이 얼굴. 그래, 이 무서운 가면이라면 살인마의 정체를 감춰내는 딱이겠는데? 무서운 가면이라 이제 흉기로 쓸 물건을 찾아야겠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선 딱히 생각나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 친구들 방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까? 아, 드디어 갈 수 있네. 일단 무서운 가면이라 말 그대로 구멍 몇 개 뚫린 양말이다? 양말! 구멍은 몇 개 뚫린 양말! 이게 곧 무서운 가면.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전능갓을 머리 써볼까? <laughs> 의상은 찾을 수 없을 거야. 쓰레기통은 없고. 막 빈방도 한번 뒤져. 빈방도 한번, 빈방 쪽도 한번. 안 되네요. 여기가 차이방. 아, 그럼 뭐 차이방 먼저 일단 뒤져볼까? 아, 여기죠. 솔트 페퍼방. 여기라면 뭔가 쓸만한 걸 찾을 수 있을 거야. 어떤 카오스가 있을지 조심. 에? 이 안에 좋은 소도구가 숨겨져 있을지도 몰라. 좀 찾아봐야겠다. 소도구라. 당장 보이는 거는 여기에 이거. 당장 뭔가 보이죠? 뭔가 이 안에 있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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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사하기 전에. 이거 조사하기 전에 안 되거든요. 나는 그런 거. 그거 안 되거든? 이거, 딴 데부터. 내 놈의 이들의 잡동사니 서랍장에는 내 놈의 혈액은 무슨 색이냐 하는 잡동사니 만들어있네. 보자. 여기는 쓰레기 말고 <laughs> 쓰레기통을 뒤져. 쓰레기 말고 뭘 기대했는지 모르겠다. 쓰레기겠죠? 어? 뭘 숨기고 있니 소파 쿠션들아. 지폐다 준 사람이 인자지 그치? 그렇게까지는 안 필요해. 아, 절대 못 알아채겠지만 난 그렇게까지 가기엔 너무 착해. 라고 하지만은 세이브 파일을 약간 좀 뭔가 보존해두자. <laughs> 세이브 파일을 보존해두자. 아, 너무 죽고 싶지만 이미 안 가져가기로 마음 먹었어. 아, 마음 먹었어 이미? 아, 마음 먹었으면 어쩔 수 없네.
요시! 아, 한 장이야? 아이, 뭐, 한 장이면 뭐. 한 장 가지고 그러긴 좀 그렇죠. 아, 안 가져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여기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솔토시인가? 솔토시겠지? 솔트, 솔트, 오, 솔트는 이렇게 해놓고 나왔다는 거구나. 오케이. 제 2번 서랍에 뭐가 있을까? 그냥 옷뿐이네. 예상한 대로야. 무슨 물건을 숨겨두고 있는 걸까? 그냥 옷뿐이네. 1번, 2번 서랍. <laughs> 뭐, 일단 여기는 대체 뭐 때문에 전등을 조사하고 있는 거지? 전승을 자꾸 이야기해. 꼭 내가 보는 것보다 뭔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야 하는 건가? <laughs> 이거 나한테 막 거는 것 같은데, 이거. 자, 나도 큰 침대 가지고 싶다. 그렇지. 목시방은 이런 거 아니었죠, 일단은. 뭐, 침대가 얘 고향이니까 말이지. 자, 그러면은 이거 조사를 시작해볼까?